예, 그 삼성전자와 코스피는 그 낮에 올렸던 제 분석을 보면 돼요. 거기서 별로 달라진 게 없어. <clears throat> 그 수치가 거의 거기에서 머물렀기 때문에 달라진 게 없으니까 삼성전자 코스피 신호는 낮에 거로 대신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뒤로는 그 보시면 된다 이 말이야. 그 자세히 이야기 해놨어요. 물론 어제 제 분석들이 그대로 맞췄죠. 뭐 틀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 보시면 그럴 거라. 어제 동영상을 보이소. 그렇다 치고 지금부터 제 일지를 올릴 거니까 이 뒤로는 안 보셔도 됩니다. 아, 나스닥이 인버스 나스닥 좀 팔리고 인버스 S&P 또 사네. 인버스 S&P 이거는 뭐고 인버스 원유구나. 좀 더 샀다는 거지. 왜 좀 더 샀노? 이거 어디로 튈지 모르겠어. 지금 시리아가 이스라엘도 폭격했다 하고 팔레스타인도 뭐 폭격했다 하고 어디로 갈지 알 수가 없다 하는 상황이라는 거지. 그렇다는 거. 그래서 조금 더 샀다 하는 거 그게 다고, 인버스 차이나 단타되고 있고 인버스 S&P 또 좀 샀네. 그 다음에 인버스 금, <laughs> 와, 징하다. 계속 금값이 올라가니까 그 인버스 금이 끝없이 사네. 어우, 징해 징해. 진짜 징하다 하는 거. 그 다음에 인버스 은도 좀 샀고, 그 다음에 원유 레버가 단타 중이고, 그 다음에 이건 뭐고 인버스 브렌트요 뭐 사는 둥 마는 둥 그랬네. 그게 다고 또 올라가 보자. 장기 국채 또 좀 샀네. <laughs> 어우, 지겨워. 달러는 계속 단타되고 있고, 아, 또 오늘 이게 좋네. 코스피 레버가, 아, 이거 수익 도달 안 할 줄 알았는데 도달해가 왕창 팔렸다 하는 거. 오, 비율이 <laughs> 이거 너무 많이 줄었다. 진짜 현금 비율이 최대치에 도달하네. 최대치 진짜 많이 도달했다 하는 거. 삼성전자도 정리했고 여기서 이 계좌에서 레버가 오늘 또 정리됐다는 거. 그 다음에 코스피 인버를 조금 더 샀지. 조금 더 샀는데 코스피 레버 곱하기가 상단부터 13.8% 내려갔는데 내 거는 지금 95.6%인가 이를 유지하니까 굉장히 수익률 면에서 좋은 거지. 그 다음에 그 코스피 레버가 두 종목이 단타, 이 한 종목 추가하고 저도 단타된다는 거. 코스닥은 어제 팔았기 때문에 오늘 계속 단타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 끊임없다, 끊임없어. 그 다음에 동일공볼트 좀 사고, 오늘 강남 제비스국 하는 게 뭔지 몰라. <laughs> 야, 딱 효자 종목이네. 끝없이 사지고 끝없이 팔리네. 그래 해봐라 뭐.
그 다음에 한솔인드 큐브 단타됐고, 드리머스 컴퍼니 좀 사고, 뭐 그렇다는 거. 체시스도 좀 사고, 한국선재도 사고, 한에스24홀딩 카스도 사는구나. <laughs> 아유 지겨워. 삼성전기 우는 계속 단타 일어나고 있다는 거. 백광사업도 좀 사고, 신라섬유 단타되고 있고. 이 철일고속이 문제야. 문제 종목이구나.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단타가 일어난다는 거. 야, 살아있다. 이걸 그릴지 단타 매수하고 매도가 오늘 몇 분 됐노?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총 4번 일어났네. 아마 살아있다. 그래 계속 해라는 거지. 그게 낫다는 거지. 물리는 것보다. 예, 요까지. 예, 요까지가 제 개인 일지 끝입니다. 예, 오늘 저는 그 뭐고, 코스피 레버 중 일부가 하단부에 샀던 게 또 팔렸어요. 원래 이거 안 팔릴 줄 알았는데, 수익권이 도달 안 할 줄 알았는데 오늘 뒤 도달하대. 그래 잽싸게 팔았습니다. 뭐 여기서 더 뭐 기다리고 할 건 없고, 그래서 좀 단타를 해볼까 싶어. 단타양을 계속 늘려볼까 싶습니다. 오늘 단타 매매는 역시 거의 최고치는 아닌데 굉장히 많은 양들을 하고 있죠. 팔았는 거 다 단타를 개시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그 장기 계좌 중에서 일부를 제가 조금씩 축소하고 있습니다. 축소. 뭐 많이는 축소했는 건 아니고 그러고 있다 하는 거. 자, 그 다음에 아직 인버스를 가열차게 늘구지는 못했어요. <laughs> 내 제자는 30% 가지고 있다 하네. 제자 잘한다. 지금 같은 경우 인버스 올인이 돼 있으면 안 돼. 형 같은 경우는 지금 인버스를 아직 뭐 30% 미만에서 유지하고 있는 거지. 근데 레버들을 계속 팔므로써 인버스 비율이 올라간 건 분명해. 아직 좀 긴가민가해. 헷갈린다는 거지. 2550을 뚫고 걷기도 하고 안 걷기도 하고 장을 잘 모르겠어. <laughs> 그래서 일단 인버스를 조금씩 늘구면서 레버들 수익권에 도달하는 거는 다 정리하고 있다는 거죠. 막 팔아제키고 있다. 그러면서 상대적인 인버스 비율이 올라가겠지. 비율이 올라간다가 많아진다고는 좀 다른 이야기다. 그자? 그렇다 치고 레버보다 많다 이건 아니지. 자, 그렇다 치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이거 들으신 구독자분들한테는 원유는 제자 의하냐고, 원유는 오늘 아까 오전에도 형이 말했다시피 조금씩 늘고 있다. 많이는 안 늘고 있어. 요렇게 뭐 쳐들어가 붙으니까 <laughs> 그가 뭐 중동의 화약고락 하는데 거기서 붙어붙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게 또 어떻게 작동할지 모르겠어. <laughs> 그렇다 치고, 그 다음에 턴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이걸 들으시는 구독자분들은 지금 장에 있어 갖고 코스피나 삼성전자나 아까 낮에 동영상을 보면 일부 고점 신호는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힘이 좋은 편에 속하는데, 그렇지만 어제 제가 뉴스에 그 일지에서 뉴스 검색을 했는데 너무 잡다한 게 많아. 뭐 중국, 미국, 뭐 미국, 러시아, 유럽, 러시아, 아우 대가리야 또 하다 하다 안돼 또 시리아, 이스라엘, 머리가 너무 많이 아프다. 그래서 일부 물량을 축소하고 그 계속 현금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현금 비중을 늘리는 이유는 고가라고 지금 현금 비중을 늘리는 게 아니고 잘 모르기 때문에 계속 좀 정리하고 있다. 올라가면 더 정리하려고 합니다. 축소하려고. 현금 비중이 지금 작년 올해에 걸쳐 최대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뭐고 지금 잘 몰라서 지금 일부 계속 축소하고 있는 지점입니다. 너무 이슈들이 너무 많아. 그 이슈들에 대한 종합적인 분석들을 잘 못하겠습니다. 턴 영역 바뀐 것 같거든. 그래서 전략은 크게 말씀을 드리면 디테일한 전략들은 뭐 말씀드려도 이게 너무 복잡하니까 그렇지만, 이제 디테일한, 아니, 대략적인 매크로적인 마크로적인 그 전략들을 말씀드리면, 장이 일단 안정이 잡히면 매매를 다시 개시한다 이래 보고 있고, 그 전까지는 적은 양으로 단탄다. 단타는 뭐 하면은 그냥 밑에서 잡아가 위에서 팔아보고 그래 진행을 하는 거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현금 비중을 계속 늘리고 있습니다. 올라가더면은 그거 따라가가 매매하려고. 지금은 좀 애매해 갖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게 오를지 내릴지 잘 모르겠어. 그리고 너무 이슈가 많다는 거. 잠시 주식장에서 잠수 탈까 싶은 생각까지 들 정도로 이슈가 너무 많다. 그렇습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쓰는 회사 생활 힘들다 했는데 뭐 어떤지 모르겠네. 씨밤들은 왜 그 뭐고 월급 같은 거를 좀 잘 안 해주노. 나쁜 사람들이네 뭐. 그리고 방금 욕했는 거 죄송합니다. 우리 썬의 사장이 월급을 안 준다 해가 그 사람한테 욕 좀 했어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욕이 나보네. <laughs> 미안합니다. 이 다시 찍기 너무 많다. 그러고 그 나머지 구독자분들도 되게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기분 좋은 거는 어제 예측 삼성전자 66,000원 뚫기는 안 했겠나, 뚫어봤자 밑으로 다시 안 떨어지겠나가 오늘에 대한 제 예측이었는데 딱 맞췄다 하는 거. 그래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그러기에는 어제 그 판단들을 잘 못하는 그런 신호들이 나왔거든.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또 제가 제 스스로 자신감이 드는 그런 날입니다. 모두들 수고 많으셨고요. 평안하고 좋은 월요일 저녁 되십시오. 저는 하산합니다. 그 종목 추천은 좀 불 붙으면은 저도 더 가열차게 추천할게요. 예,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수고 많았어요. 끝.